타치바나 이마리는 항상 자신만만하게 웃는다.
이마리, 오늘따라 너한테서 좋은 냄새가 나. 눈치 빠른데 이번에 헤어 에센스를 바꿨거든. 어때? 너한테 엄청 잘 어울려. 좋은데? 그치?
미인이야, 예뻐, 멋있어, 시크해. 그런 칭찬을 매일같이 반 친구들에게 밥 먹듯이 듣는 이마리. 그녀가 자신만만하게 웃는 건 다른 친구들로부터 인정을 받기 때문이 아니다. 이마리는 원래부터 예쁜 사람이 아니었다. 예쁜 모습을 유지하기 위해 노력하기 때문에 예쁜 것이다. 이마리의 아름다움은 그녀의 노력이 뒷받침된 것이다. 그렇기에
이마리, 오늘도 너무 예뻐. 진짜 좋네. 어머, 고마워.
저렇게 겸손 떨지 않고 당당하게 행동할 수 있는 것이다.
있잖아, 이마리. 좀 이따 노래방 안 갈래? 어, 나도 갈래. 나도, 나도.
어째서 이렇게 이마리에 대해 잘 아냐고 묻는다면 나 오노 미츠루는 이마리의 소꿉친구이기 때문이다. 옛날에는 같이 자주 놀기도 했었는데 이마리는 내게서 꽤나 멀어진 듯한 기분이 든다. 이마리는 친구랑 노래방 가는구나. 난 집에나 가야겠다. 언제부터였을까? 중학생 때부터 인기가 많아졌던 것 같은데 조금 섭섭한 마음이 들긴 하지만 이마리가 행복하다면 그걸로 된 거겠지.
아, 미츠루, 잠깐만. 나랑 같이 가.
이마리? 친구랑 노래방 가는 거 아니었어?
아, 그건 그 그냥 일이 좀 생겼어.
무슨 일? 너 매주 목요일엔 한가하잖아.
아니, 누구 맘대로 스케줄을 깨고 있으래. 이 바보야. 그건 그렇고 오늘 나 어때?
어떤 년이? 이마리는 이상한 점이 하나 있다. 학교에서는 그렇게나 자신감 넘치게 행동하면서 나랑 둘만 있을 때는 갑자기 얌전해지는 것이다.
무슨 말인지 알잖아.
그야, 음, 평소에는 긴 생머리를 풀어놓고 다니는데 오늘은 반묶음이네. 머리핀을 쓴 것도 오랜만에 보는 것 같다. 잘 어울려.
정말?
어, 예뻐.
그래? 다행이다.
나는 이때 살짝 거짓말을 했다. 사실 예쁘다기보단 귀엽다고 생각했다. 하지만 이마리에게 귀엽다고 말하기는 부끄럽다. 나도 이제 고등학생이라서 여자애한테 귀엽다고 칭찬하는 건 왠지 좀 쑥스럽달까. 미인이라느니 예쁘다느니 멋있다느니 하는 칭찬은 다들 하는 말이니까 괜찮지만 혹시 일이라는 게 이거야?
이, 이거?
머리 스타일에 대한 내 감상평을 들으러 온 게 다냐고.
아, 아니거든?
그 반응을 보니까 맞네.
그런 거 아니라니까.
너무 신경 쓰지 마. 난 정말 근사하다고 생각해.
시끄러워.
그리고 굳이 나한테 안 물어봐도 우리 반 애들은 너한테 칭찬만 하던데? 이렇게까지 나를 따라올 필요는 없잖아.
너는 아무것도 몰라.
저기 이마리, 혹시 나한테 하고 싶은 말이 있으면 뭐든 말해. 내가 잘못한 게 있으면 사과할게.
됐어. 미츠루 넌 잘못한 거 없어. 잘못은 내가 잘못이지.
거봐, 뭐 있는 거 맞잖아.
정말이지. 왜 또 이럴 때는 눈치가 빠른 건데.
어, 뭐라고?
아니야.
고등학교에 들어오고 나서부터였을까. 이마리를 이해할 수 없는 날들이 많아졌다. 그렇다고 사이가 나빠진 건 아니지만 옛날에 우리들은 지금보다 훨씬 어렸을 때의 이마리는 지금의 모습과는 전혀 딴판이었다. 통통한 체형의 울보.
야, 백돼지! 가까이 오지 마! 백돼지? 뚱뚱한데 그렇게 하얀 걸 입으니까 더 돼지 같잖아. 네가 귀여워 보일 줄 알았냐? 하나도 안 어울리거든? 야, 뭐야? 쟤네 뭔데 손잡고 가냐? 우와, 커플이다. 백돼지랑 사귀네요. 커플이래요.
이것이 나와 이마리의 첫 만남이었다. 이날 이후부터 우리는 매일같이 함께 놀았다. 주변 애들이 뭐라고 놀리건 상관없이 오로지 둘이서만.
야, 미츠루, 왜 그렇게 멍을 때려?
아, 미안. 잠깐 옛날 생각을 하느라.
옛날 생각?
이마리 너도 어렸을 때랑은 많이 변했구나 싶어서.
변했다고? 어디가?
너, 너무 가까이 오지 마.
옛날의 나랑 지금의 나 어느 쪽이 더 좋은데?
그야 지금의 너지.
왜?
왜냐면 전보다 훨씬 예뻐졌잖아. 남자애들한테 인기도 많고 여자인 친구들도 많고, 그리고 가끔가다 모델 해볼 생각 없냐고 스카우트 제의도 들어오잖아. 지금의 너는 완벽 그 자체지.
그건 객관적인 얘기고 네가 봤을 땐 옛날이랑 지금 중에 어느 쪽이 더 낫냐고.
내가 봤을 때? 내가 봐도 지금의 네가 더 나아. 옛날에 넌 친구가 나밖에 없었잖아. 지금은 같이 놀자고 하는 애들도 차고 넘쳐서 심심할 겨를이 없지 않아?
나는 옛날처럼 너랑 단둘이 노는 것도 좋은데.
에이, 그건 너무 따분하지.
됐어. 그럼 내일 봐. 안녕.
어, 야, 이마리!
나도 아는데 미츠루는 잘못한 게 없는데. 우리 둘 다 어렸을 때보다 많이 성장했으니 예전처럼 지낼 수 없는 건 당연하다. 단지 내가 눈치를 주는 게 서투를 뿐. 따은 머리로 반묶음. 나한테는 어울리지 않는 스타일이다. 이런 건 좀 더 앙증맞고 귀여운 여자애들이 하는 머리라는 것도 알고 있다. 이 머리핀도 큰맘 먹고 리본 모양을 샀는데 역시 나한테는 안 어울린다. 사실은 좀 더 귀엽게 보이고 싶은데.
옛날처럼.
너 왠지 중학생이 되고 나서부터 분위기가 달라졌다.
그래?
멋있어졌다고나 할까, 예뻐졌다고나 할까, 어른스러워진 것 같아.
정말? 난 잘 모르겠는데.
우리 학교 교복 전반적으로 남색이라서 수수해 보이는데 너한테는 잘 어울려.
수수한 게 잘 어울린다고?
아, 아니, 이 교복을 잘 소화해냈다는 거지. 네가 수수하다는 건 아니야.
아, 그럼 밝은색 교복이랑 남색 교복 중에 어떤 게 더 나한테 잘 어울릴 것 같아?
음, 지금의 너라면 남색일 것 같아. 어른스러운 색이 더 어울릴 테니까.
그래? 매일 거울 앞에 앉아있으면 어찌할 수도 없이 깨닫게 된다. 나는 귀여운 스타일의 여자가 되기 위해 노력했는데 어느샌가 예쁜 계열의 여자가 되어 있었다는 것을. 얼굴도 몸도 키도 전부 귀여움에서 멀리 떨어져 버린 것이다. 이젠 이것도 못 입겠다. 좋아했던 건데. 잡지를 읽으며 패션 지식에 대해서도 공부했다. 하지만 오히려 공부를 하면 할수록 나 같은 사람은 귀여운 아이템이 안 어울린다는 것을 체감하게 됐다. 그러고 보니까 요즘 들어서는 미츠루도 귀엽다는 말을 잘 안 하네. 이제 옛날 일은 다 잊어버린 걸까? 음, 중학생 때보다 더 시크해진 느낌이야. 노력을 거듭한 결과 주변 사람한테는 인정을 받게 됐다. 그 덕분에 자신감도 생겼다. 하지만 딱 하나, 내가 되고 싶었던 나는 되지 못했다. 지금의 나로서는 수수한 리본이 최선이네. 사실은 이쪽 리본이 더 마음에 들었는데 이걸 꽂았으면 미츠루도 귀엽다는 말을... 아니야, 아, 그치만 안 어울리는 걸. 아! 아니, 엄마! 들어올 때는 노크 좀 해줘! 뭐야? 봐서는 안 될 짓이라도 하고 있었어? 그런 건 아니지만. 이건 딴 얘긴데 엄마는 커다란 리본도 너한테 잘 어울린다고 생각해. 딴 얘기가 아니잖아! 어머, 이거 실례? 고민하는 것 같길래 조언 좀 해주려고 한 건데. 됐으니까 그냥 냅둬. 그 머리핀을 하면 미츠루도 칭찬해줄 거야. 미츠루가 여기서 왜 나와? 미츠루가 귀엽다는 얘기를 안 해줘서 혼자 꽁해 있던 거 아니었어? 그걸 어떻게... 이제 미츠루도 어느 정도 컸는데 여자애한테 귀엽다고 말하기는 힘들지. 남고생 입장으로 생각해보면 쉽지 않을 거야. 그렇지 않아. 그냥 내가 귀엽지 않아서 그래. 괜히 그런다. 네가 미츠루를 오랫동안 짝사랑했다는 건 엄마도 알아. 얼른 잘 마무리되었으면 좋겠네. 아니, 그런 거 아니라니까. 아, 빨리 나가. 그래, 그래.
아, 다녀오겠습니다. 아, 이마리 좋은 아침.
어, 응. 좋은 아침이야.
아니, 어, 어? 아, 아니, 어, 어? 어?
왜 그래?
귀, 귀여워. 이마리가 머리를 올려 묶는 건 처음 보는데, 근데 진짜 최고로 귀엽다. 리본도 달았는데 너무너무 귀여워.
얼른 가자.
어, 아, 어, 너무 귀여워서 긴장된다. 어, 뭐, 뭐, 뭐야?
그냥 옛날에는 자주 이랬잖아. 뭐 문제 있어?
아, 아니, 어, 어, 오늘 갑자기 무슨 바람이 분 거지? 말도 안 되게 귀여울 뿐만 아니라 평소보다 훨씬 가깝게 대하잖아.
아무 말도 안 하게?
뭐, 무슨 말을? 이, 이건 분명히 그거다. 귀엽다는 말을 해야 돼. 귀,
귀?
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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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
하, 오늘 학교 끝나고 다른 약속 잡지 마.
어, 아, 어,
학교 끝나고 나랑 만나자고.
어, 어, 어. 눈 깜짝할 사이에 학교가 끝났다. 어찌된 영문인지 이마리는 아침이랑 똑같이 팔짱을 낀 채로 아무 말도 안 하고.
뭐야, 왜 그렇게 자꾸 쳐다봐.
아, 아니, 평소랑은 정반대 방향으로 가길래 어디를 들렀다 가려나 싶어서.
그런 건 아니고 그냥 걷고 싶어서.
그래? 아직도 난 이마리가 뭘 하고 싶은 건지 모르겠다. 뭐, 너 길을 돌아가는 덕분에 다른 애들 눈에 띌 일은 없어서 다행이지만.
오늘 다들 깜짝 놀라더라.
그러게.
내가 머리를 이런 식으로 바꾸니까 다들 놀라는구나. 하긴 그렇지. 어,
어? 어, 왜 그래?
예쁘다. 어,
아, 너도 옛날에는 저런 옷을 자주 입었었는데.
기억나?
어, 어, 어.
난 네가 잊어버린 줄 알았어.
그걸 어떻게 잊어버려.
그렇구나. 그럼 따라와.
어, 왜? 여기를 들으게?
잔말 말고 와. 어서 오세요. 찾으시는 옷이 있나요? 어, 그게 이 리본 달린 머리띠에 어울리는 옷이 있을까요? 아, 그럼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괜찮으시면 한번 입어보시겠어요? 아, 네! 보고 나서 어떤지 제대로 말해줘.
어, 있잖아, 이마리.
왜?
아니야, 아무것도. 이때 어느 정도 눈치를 챘다. 나는 이제까지 이마리에게서 눈을 돌리고 있었다. 그래도 이마리라면 용서해줄 거라고 생각했다. 난 정말 최악이다. 이마리가 계속 옆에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무슨 말을 듣고 싶어 했던 건지 몰랐다니.
있잖아.
아, 다 입었어?
안 비웃을 거지?
어.
맹세해?
맹세해.
역시 이건 좀 아니다.
다시 갈아입을게.
귀여워.
어?
그 옷도 귀엽지만 귀여운 옷을 입은 네가 귀여워.
진짜, 아, 왜 이렇게 늦게 말해?
이마리?
<laughs> 이상하게 눈물이 나네.
그 정도야?
그치만 난 이제 더 이상 귀엽지 않은 줄 알았거든.
아, 그럴만도 하지.
음.
이마리 미안. 이제까지 말은 안 했지만 사실 전부터 네가 귀엽다고 생각했어.
뭐? 정말?
중학생 때 어느 순간부터 갑자기 귀엽다는 말이 안 나왔는데 그날 이후부터 계속 말로 표현하지 못했어.
그치만 난 시크한 스타일이잖아. 다들 나를 예쁘다거나 멋있다는 말로 칭찬했는데 너도 그렇게 생각했던 거 아니야?
내가 너한테 예쁘다고 했던 건 쑥스러워서 그랬던 거야. 다들 흔하게 쓰는 칭찬을 하면 덜 부끄러우니까. 사실은 다른 누가 뭐라 해도 나는 너를 귀엽다고 생각해.
미츠루, 저기 대화하시는데 죄송하지만 그 옷은 어떻게 하시겠어요? 아!
아, 그 제가 살게요. 그리고 이대로 입고 갈게요. 그래도 되지, 이마리?
어, 응. 사줘서 고마워.
어, 어.
앞으로 자주 입을게.
바로 내 옆에 귀여운 여자애가 서 있다. 이제까지는 반에서 가장 인기 있는 시크하고 예쁜 여자애였지만 오늘부터는 최고로 귀여운 내 소꿉친구이다. 물론 큰 변화이긴 하지만 어쩐지 나는 익숙하게 느껴진다. 아마도 이게 정답이겠지. 타치바나 이마리는 항상 자신만만하게 묻는다.
이마리, 머리가 전보다 더 찰랑찰랑해진 것 같은데? <laughs> 그래 보여? 평소에 머릿결 관리 어떻게 하는지 알려주라. 알겠어. 일단은
그녀의 자신감은 노력의 결과다. 귀여워지기 위해 수많은 노력을 해왔기에 저렇게 웃을 수 있는 것이다. 근데 이래도 괜찮겠어?
뭐가?
학교에서는 귀여운 헤어스타일이나 머리 장식을 안 하길래.
하, 딱히 학교에서 귀엽지 않아도 상관없어. 나는 너한테 귀여워 보이면 되니까.